대가야의 역사를 품은 고령에서는 철기 문화로 널리 이름을 알렸던 기마민족의 기상을 체험해 볼 수가 있다. 쉽게 만날 수 없었던 말을 직접 타보며 선조들의 늠름했던 모습을 느껴볼 수 있는 시간. 오랜 역사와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든다. 말과 교감을 나누며 호연지기를 기르다 보면 어느새 아이들은 기마민족의 후예로 거듭난다. 실외 마장에서는 기마무사들의 마상무예 공연이 펼쳐진다. 말을 타고 달리며 활을 쏘는 용맹스러운 무사들의 모습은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했던 대가야인의 기백을 가늠케 한다. 무거운 창을 휘두르며 박진감 넘치는 공연을 선보이는 대가야의 무사들. 현란하게 울려 퍼지는 무사들의 말발굽 소리와 함께 천오백여 년 전의 역사 속으로 달려가 본다.